어, 이 차 세계대전 때 어, 아우슈비츠 포로 수용소에 이제 끌려갔던 그 유대인 정신과 의사 빅터 프랭클의 그 죽음의 수용소라는 책을 보게 되면 그 삶의 의미를 발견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어, 설명합니다. 그가 이제 수용소에 이제 도착하자 이제 가스실로 이제 보내진 어, 수감자의 누더기 옷을 이제 발견하게 됩, 이제 물려받게 됩니다. 근데 그 옷에 어, 그 히브리 기도책에서 찢어진 종이 한 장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한, 그 종이가 뭐냐면 그 유대 기도문 중에 잘 알려져 있는 어, 쉐마 이스라엘입니다. 쉐마 이스라엘. 쉐마 이스라엘은 들으라 이스라엘 이런 의미인데 그 신명기 육 장을 보게 되면 너희는 마음과 뜻을 다하여 여호와를 사랑하라, 그 말씀에 담겨진 내용이거든요. 그는 이 그 종이 한 장을 통해서 이건 신의 계시로 이것을 자기가 이제 봤습니다. 그 수용소 생활이라는 게 뭐 계속 사람이 죽어나가는 상황이니까요. 그 상황 속에서 자기 동료들과 자기 자신과의 어떤 관점의 차이를 보게 됩니다. 이 동료들은 이 수용소에서 정말 살아남을 수 있을까? 이 질문이 굉장히 중요한 질문이었고, 빅터 프랭클은 어, 이렇게 뭐 계속 언제 죽을지 모르는 상황에서 살고 죽는 것에 의해서 어, 자기 삶이 좌우된다면 아, 그건 전혀 살아갈 가치가 없다고 제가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삶의 의미를 찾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래서 그것을 발견해서 이제 로고테라피라고 이제 삶의 의미를 찾는 정신치료법을 이 사람이 만들었거든요. 그 과정에서 이제 뭐 상담을 하는 과정에서 그 제리 롱이라고 하는 사람을 이제 만나게 되는데, 그는 이제 열일곱 살 때 다이빙을 하다가 이제 목 이하가 이제 마비가 옵니다. 그래서 얼마나 절망이, 절망감이 찾아왔겠습니까? 어, 그가 아마 이런 상담을 통해서 이 치료법을 통해서 회복이 됐는데 그 책에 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저는 제 삶이 의미와 목표가 충만한 삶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운명의 날에 대한 나의 태도가 삶을 바라보는 내 자신의 신조가 되었습니다. 나는 내 목을 부러뜨렸지만 내 목이 나를 무너뜨리지는 못했습니다. 저는 지금 대학에서 처음으로 심리학 과목을 듣고 있습니다. 나는 내 장애가 다른 사람들을 돕는 내 능력을 더욱 향상시켜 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시련이 없었다면 내가 지금 도달한 인간적인 성숙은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이렇게 절망이 있다 할지라도 삶의 의미를 찾아, 찾는다면 이 고난이 와도 뭐 제리 롱과 같은 사람처럼 어떤 확신과 성숙으로 이제 성장을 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우리에게 이제 신앙생활에서 훈련이 필요한 것은 바로 이렇게 어떤 삶의 의미를 발견하고 확신과 성숙으로 이뤄가기를 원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이삭의 삶을 통해서 이제 훈련의 의미를 좀 발견하기를 원하는데요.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큰 복을 내려주셔서 엄청난 부를 얻게 됩니다. 근데 이 부 때문에 그 블레셋 사람들과 계속 이제 갈등이 좀 생기는데, 그랄 사람이 이제 이삭의 우물을 막아버리고 이제 그랄 왕이 이삭에게 이제 그랄 지역을 떠나라고 요구를 합니다. 그때 그 당시에 뭐 이 땅과 물은 생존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럼 이삭이 어떻게 반응했을까? 창세기 이십육 장 십칠 절을 보니까 이삭이 그곳을 떠나 그랄 골짜기에 장막을 치고 거기 거류하며, 이삭이 그랄을 떠났는데 그랄 지역을 완전히 벗어나진 않습니다. 그랄 골짜기에 이제 머무르게 되는데, 그러니까 그랄을 완전히 떠난 게 아니고 그랄 주변에 머무르다 보니까 이 블레셋 사람과의 계속 갈등이 끝나지가 않습니다. 계속 이삭을 따라가면서 이제 이삭을 괴롭히거든요. 시비를 걸거든요. 이삭이 이제 이것에 대해서 이제 반응하는 내용이 이제 계속 이어지는데, 이 내용을 통해서 훈련의 의미를 살펴보기를 원하는데, 훈련의 의미 첫 번째는 뭐냐면 훈련은 막힌 은혜의 우물을 뚫는 것입니다. 이삭이 이제 그랄 골짜기에 도착해서 이제 우물을 팠는데요. 여기 창세기 이십육 장 십팔 절 이십 절 보니까 그 아버지 아브라함의 때 팠던 우물들 다시 팠으니 이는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블레셋 사람이 그 우물들을 메었음이라. 이삭이 그 우물들의 이름을 그 아버지가 부르던 이름으로 불렀더라. 이삭의 종들이 골짜기를 파서 샘 근원을 얻었더니 그랄 목자들이 이삭의 목자와 다투어 이르되 이 물은 우리의 것이라 하매 이삭이 그 다툼으로 말미암아 그 우물 이름을 에섹이라 하였으며, 블레셋 사람들이 이삭이 아브라함이 팠던 우물을 메웠는데 이삭이 다시 가서 그걸 다시 이제 판 거죠. 근데 다시 팠더니 블레셋 사람들이 다시 와서 우물의 소유권을 주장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삭이 그 우물의 이름을 에섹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나서 또 다른 우물을 파거든요. 근데 또 이 우물 때문에 갈등이 계속됩니다. 창세기 이십육 장 이십일 절, 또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또 다툼으로 그 이름을 싯나라 하였으며, 그 에섹이라고 하는 의미는 이제 분쟁이고요. 싯나는 이제 적대 고소를 의미하는데, 이 싯나로부터 나온 단어가 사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탄의 의미가 적대하는 자, 고소하는 자 이런 의미거든요. 그러니까 이 내용을 통해서 이삭과 이 블레셋 사람들이 이 우물을 놓고 계속 이 갈등하는 이 과정을 우리가 영적인 삶에 접목해 본다면 사탄과 악한 영들이 어떻게 해요? 우리에게 있는 어떤 은혜의 우물을 계속 막으려고 시도를 한다는 것이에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는 은혜의 우물이 잘 막히지 않도록 잘 유지해야 되거나 만약 막힌다면 그 우물을 이제 뚫어내야 되는 거죠. 때로는 땅을 파서 은혜의 물을 길러낼 수 있는 그런 작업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을 위해서 어떻게 된다고요? 훈련이 필요하다는 훈련이. 훈련은 은혜의 우물이 잘 유지되도록, 유지하도록 하는 것이고 때로는 우물이 막히면 이제 뚫는 것입니다. 이걸 우리가 이제 평생 죽기, 죽을 때까지 이걸 해야 되는데 제 신앙생활을 돌아보면 이 막힐 우물을 뚫는 것은요, 은혜의 우물을 잘 유지하는 것보다 훨씬 힘듭니다. 한번 막히면 이 뚫는 것은 굉장히 힘든 것입니다. 여러분 상상해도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막힌 우물을 뚫으려고 생각해 보십시오. 이건 굉장히 어려운 작업입니다. 근데 막상 우리는 은혜의 우물을 잘 관리를 잘 못한다는 거예요. 자꾸 막힌다는 거예요. 로마서 칠 장 이십일 절 이십삼 절 새 번역을 보니까 여기에서 나는 법칙 하나를 발견하였습니다. 곧 나는 선을 행하려고 하는데 그러한 나에게 악이 붙어 있다는 것입니다. 나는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나 내 지체에는 다른 법이 있어서 내 마음의 법과 맞서서 싸우며 내 지체에 있는 죄의 법에 나를 포로로 만드는 것을 봅니다. 사도 바울이 어, 자기 안에 두 가지의 싸움, 예, 육신의 정욕 또 성령의 소욕, 이 두 가지가 계속 싸우는 그 갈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계속 뭐예요? 그래서 죄라고 하는 게 마치 인격체인 것처럼 얘기했는데 계속 우리한테 뭐예요? 싸움을 걸어오는 존재가 있다는 거예요. 자꾸 우리의 은혜를 예, 가로막는 그런 공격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존 오웬이라고 하는 목사님께서 그 부분을 이렇게 잘 설명했습니다. 죄의 끈질김과 집요함이 죄가 싸운다는 표현에 잘 드러나 있습니다. 전쟁할 때 원수들은 쉬지 않고 끈질기며 집요합니다. 죄의 법도 마찬가지죠. 마찬가지입니다. 죄가 영혼을 공격합니까? 죄 활동을 저지해 보십시오. 곧 다시 회복됩니다. 은혜의 힘으로 억제시켜 보십시오. 한동안 뒤로 물러났다 다시 돌아옵니다. 네. 죄가 끊임없이 우리와 싸움을 걸고, 그래서 때로는 우리가 어, 싸움에 이겨서 죄를 기절시켜 놓을 수도 있거든요. 기절했다가 다시 살아나는 거죠. 네. 이런 작업들이 계속 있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 훈련이라고 하는 것을 어, 존 오웬은 이제 죄를 죽이는 거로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예.
보통 성화로 설명하죠. 훈련이라는 것은 이제 우리 안에 있는 이 죄와 싸워서 이 죄를 죽이는 작업을 계속 하는 거죠. 완전히 죽일 수 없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계속 이제 죄를 기절시켜서 죄가 힘을 발휘하지 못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훈련을 하는 것이죠. 이 죄에 대한 싸움만 있는 게 아니고 우리가 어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는 것도 마찬가지죠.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제가 지난 주일 말씀에도 우리가 자꾸 실패를 경험할 때 너무 이제 좌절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왜냐하면 우리는 실패는 계속 있을 건데 포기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계속 일어나서 어떻게 해요? 시도하면 때가 이르면 그 열매를 거둔다는 것입니다. 그 요즘에 그 뭐 프로 운동 선수들이 은퇴를 했는데 그 선수들이 다시 이제 뭐 팀을 꾸려가지고 이렇게 운동을 하는 프로그램이 굉장히 많이 생겼습니다. 그 프로그램 중 하나가 이제 최강 야구라고, 그 은퇴한 프로 선수들을 이제 팀을 하나 이제 꾸리고요. 좀 실력이 있는 뭐 고등학교, 대학교, 프로야구 이 군이랑 이렇게 같이 시합을 하는 건데, 뭐 은퇴한 프로야구 선수들이 이제 어쨌든 운동도 그만두고 또 나이도 먹으니까 그 이전과 같은 경기력을 갖기 쉽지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원래 이제 시즌 원에서 이 팀의 감독이 이제 이승엽 감독님이었는데, 이승엽 감독이 이제 두산 감독으로 가서 감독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김성근 감독이 이제 부임을 했거든요. 근데 김성근 감독은 거의 한국 프로야구 초대 그 일 세대 이제 감독님인데, 이게 최강야구 원래 예능 프로그램이거든요. 근데 이분은 이제 야구에 진심인 사람이에요. <laughs> 그래서 시즌 원이 끝날 때쯤에 이제 김성근 감독이 부임했는데, 시즌이 끝나고 나서 시즌 투를 이제 준비하는 그 사이에 시간이 있는데, 그 현역 선수들도 보통 시즌이 끝나면 막 이렇게 훈련 막 동계훈련 막 가잖아요. 시즌 준비하려고. 똑같이 이제 다 불러가지고 이 강도 높은 훈련을 막 시키는 거예요. 그 현역 선수들도 힘들어하는데 뭐 은퇴한 선수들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거의 막 이제 너무 고통스러워하면서 그 훈련을 하는데, 그 이제 선수 중에서 그 되게 인상 깊었던 선수가 한 명 있는데, 그 박용택 선수라고, 이분이 이제 엘지에서 오랫동안 선수 생활을 했거든요. 근데 저는 뭐 이제 프로야구를 거의 안 봐서 잘 모르는데, 뭐 지금까지 프로야구 선수 중에서 최대 안타 그 기록을 가지고 있대요. 예, 그래서 뭐 엘지 팬들은 뭐 가장 좋아하는 선수 중에 한 명이 이제 박용택 선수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이, 이분이 이제 시즌 원에서 타율 일 할 때였습니다. 일 할 때. 잘 못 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이분이 굉장히 명예롭게 은퇴를 했는데, 뭐 은퇴했지만 얼마나 자존심 상하는 일입니까? 근데 아마 이 시즌이 끝나고 막 칼을 갈았던 것 같아요. 막 그래서 지금 시즌 투에서 굉장히 타율이 좋습니다. 예. 제가 이 이제 그 내용을 그 기사를 보면서 뭘 내가 느꼈냐면, 아무리 여러분 뛰어난 선수고 훌륭한 선수랄지라도 은퇴하고 훈련 안 하면 이전과 같은 모습을 갖기 어려운 거예요. 아무리 자기가 잘 뛰고 싶어도 안 되는 거예요. 예. 뭐 거의 선수 생활 동안 거의 삼 할 때를 유지할 정도로 잘 뛰었던 타자인데 일할밖에 안 되는 거예요. 거의 이제 계속 치지를 못하는 거예요. 영적 훈련도 마찬가지거든요. 뭐 과거에 아무리 뭐 신앙생활 잘하고 훈련도 막 다 받고 뭐 그랬어도 훈련이 멈춰지면, 중단하게 되면 계속 영적인 하향 곡선을 계속 그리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신앙생활은 방학이 없습니다. 방학이. 저희가 이제 뭐 곧 여름방학 하거든요. 뭐 겨울방학도 하고. 이게 신앙생활 방학이 아니고 다락방 방학, 다락방 방학. 다락방 쉬는 거지 신앙생활 쉬는 게 아니거든요. 예. 근데 이제 이 방학 때 신앙생활도 쉬다 보니까 많은 성도님들이 이제 이 방학 때 되게 힘들어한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이번에 곧 여름방학이 시작되니까 한번 여러분 계획을 세워보십시오. 이제 내가 이 방학 동안에 내가 어떻게 나의 신앙을 훈련할 것인가? 어떻게 하면 내가 마치 이제 시즌 원이 끝나고 이제 이 학기 시즌 투를 준비하면서 여러분이 이제 중간에 좀 훈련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 학기를 또 잘 준비하는, 개인적으로 여러분이 어, 개인 경건이나 그리고 묵상의 훈련이나 기도 훈련들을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세워서 좀 이렇게 방학 동안 실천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훈련의 두 번째는 뭐냐면 훈련은 은혜의 우물을 확장하는 것입니다. 이삭이 이제 블레셋 사람과 계속 우물 때문에 갈등이 있는데 이삭이 계속 양보를 합니다. 계속 포기를 해요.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 이제 갈등이 없어지거든요. 창세기 이십육 장 이십이 절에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이삭이 거기서 옮겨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다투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르호봇이라 하여 이르되 이제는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넓게 하셨으니
이 땅에서 우리가 번성하리로다 하였더라. 예. 여기 보니까 이제 지역을 옮겨서 우물을 팠는데 거기서는 갈등이 없어요. 르호봇이거든요. 르호봇. 이거 세 번째로 판 우물인데 그럼 여기서는 왜 갈등이 없었냐면 이 르호봇은 그랄에서 벗어난 지역이에요. 그래서 이삭이 그 다음에 이제 부엘, 브엘세바로 이동을 하거든요. 이 르호봇은 이제 브엘세바와 가까운 지역입니다. 그래서 그랄 사람이 더 이상 이제 그 이삭이 그랄 지역을 벗어났기 때문에 이제 자기 소유권을 주장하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갈등이 이제 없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그랄이 이스라엘 남부의 서쪽에 해당된다면 브엘세바는 이제 그 중부 지방에 해당되거든요.
그래서 창세기 이십육 장 이십삼 절 이십오 절 보니까 이삭이 거기서부터 브엘세바로 올라갔더니 이삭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여호와 이름을 부르며 거기에 장막을 쳤더니 이삭의 종들이 거기서도 우물을 팠더라. 이삭이 또 한번 이동을 해서 이제 브엘세바에 이제 정착해서 여기서는 어떻게 해요? 우물도 팠을 뿐만 아니라 제단을 쌓고 여호와께 예배를 드립니다. 이 브엘세바는 되게 중요한 도시입니다. 이스라엘에서 지리적으로 되게 중요한 도시이기도 하고 또 신앙적으로도 창세기도 되게 중요한 지역인데 이 브엘세바는 어떤 곳이냐면 이스라엘 남쪽 경계예요. 그래서 보통 우리가 이스라엘을 설명할 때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이런 표현이 쓰거든요. 단이 이스라엘 북쪽 경계고 브엘세바가 이제 남쪽 경계인데 남쪽 경계입니다. 브엘세바의 의미가 브엘이 우물이고 세바가 이제 맹세 또는 숫자 칠을 의미하거든요. 그래서 브엘세바가 일곱 개의 우물, 맹세 우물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이 이름이 어떻게 생겼냐면 그 아브라함이 이제 블레셋 왕 아비멜렉과 이제 계약을 맺을 때 이때 이제 이 브엘세바라는 이름이 등장하게 됩니다. 이게 창세기 이십일 장 십구, 이십구 절 삼십일 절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이 일곱 암양 새끼를 따로 놓음이 놓음은 어찌미냐. 아브라함이 이르되 너는 내 손에서 이 암양 새끼 일곱을 받아 내가 이 우물 판 증거를 삼으라 하고 두 사람이 거기서 서로 맹세하였으므로 그곳을 브엘세바라 이름하였더라. 여기 보시면 보면 맹세라는 단어 나오죠. 그리고 우물이라는 단어 나오고 일곱이라고 하는 단어. 이, 다, 이 단어들 때문에 이 지역이요 이제 브엘세바라고 하는 이름을 갖게 됐는데 이삭도 똑같이 블레셋 아비멜렉과 아브라함이 했던 계약과 비슷한 계약을 맺게 됩니다. 창세기 이십육 장 삼십일 절 삼십삼 절 아침에 일찍 일어나 서로 맹세한 후에 이삭이 그들을 보내매 그들이 평안히 갔더라. 그날에 이삭의 종들이 자기를 판 우물에 대하여 이삭에게 와서 알려 이르되 우리가 물을 얻었나이다 하매 그가 그 이름을 세바라 한지라. 그러므로 그 성읍 이름이 오늘까지 브엘세바라 브엘세바더라. 여러분, 브엘세바는 이스라엘 남쪽의 경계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스라엘 남부 지방은 사실 사막 지역입니다. 이게 사막 지역에 위치해 있거든요. 사막 지역이란 뭐냐면 그만큼 이제 물이 없잖아요. 사막 지역은 물이 많이 강수량이 아주 낮거든요. 근데 이 브엘세바가 이 남부에서 굉장히 교통의 중심지입니다. 이스라엘 중요한 도로가 이곳을 많이 통과하거든요. 그럼 여기에 뭐예요? 많은 사람들이 이 지역에 오갔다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어떻게 사막 지역에 이렇게 많은 사람이 다닐까요? 왜냐하면 브엘세바가 오아시스가 있습니다. 오아시스가. 물이 그나마 다른 지역에 비해서 물이 있었기 때문에 이 공간에서 왜요? 많은 사람들이 이제 무역도 하고 교통을 할 수 있는 그런 지역이었습니다. 이게 뭘 의미합니까?
이것이 아브라함에게 이삭에게 있어서 되게 중요한 중요한 또 지역인데 이곳에서 제가 제단에서 예배를 드렸다고 했잖아요. 아브라함과 이삭의 신앙의 여정에 있어서 브엘세바 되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렸던 곳이거든요. 그래서 이걸 우리가 영적으로 접목해 본다면, 여러분 아까 훈련은 막힌 우물을 뚫는 것이라고 말했죠. 이걸 좀 더 확장한다면 훈련은 은혜의 우물을 확장하는 것입니다. 예. 브엘세바 일곱 개의 우물. 또 이곳은 어떻게 해요? 물이 풍부한 곳이거든요. 여러분 우물은 막을 수 있지만 여러분 오아시스는 막지 못하죠. 어떻게 호수를 여러분 그걸 막겠습니까? 여기는 막을 수 없는 거예요. 예. 훈련은 그렇게 은혜를 점점 확장해서, 예. 여러분 은혜의 통로가 좁으면 쉽게 막히잖아요. 근데 은혜의 통로가 확장이 되면 사단이 아무리 우리를 막으려고 해도 완전히 막을 수 없다는 거예요. 그것이 훈련의 효과라는 것입니다. 시편 팔십사 편 오 절 보니까 함께 읽어볼까요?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시편 팔십사 편은 이 시편 기자가 그 시온 예루살렘에 너무나 가고 싶어서 갈망을 고백하는 시편이거든요. 근데 여러분 왜 이 시편 기자가 예루살렘에 가고 싶을까요? 예루살렘에서 그 예배의 기쁨, 예배의 은혜를 누리고 싶기 때문에 너무나 이제 갈망하는데, 이 표현을 보니까 뭐예요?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라고 씁니다. 시온의 대로. 시온의 좁은 길이 아니고 시온의 대로. 그만큼 이제 그 예루살렘에 가고 싶은 그 갈망을 고백한 거잖아요. 근데 뭐예요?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넓은 길이 열려 있는 사람은 복이 있다는 거예요. 제가 이거 묵상하다가 제가 그 어린 시절에 그 단독주택에서 살았는데 그 저희 그 마당에 그 하수구가 하나 있었거든요. 근데 그 하수관이 좀 되게 좁았나 봐요. 종종 그 하수구가 막혀가지고 저희 아버지께서 그 무슨 긴 기구 같은 걸 해가지고 그 뚫는 일을 종종 하셨거든요. 그러면서 그때 아버지께서 하신 말씀이 있어요. 이 하수관을 원래 이제, 이제 집을 지을 때 깔았을 거 아니에요. 너무 이제 좁은 거를 깔아가지고 그 계속 막힌다고 그 얘기를 하셨거든요. 그 집에 그 욕실이 있는데 그 욕실에 가면 이제 물이 내려가는 구멍이 있잖아요. 근데 그 구멍이 이제 너무 작아가지고 보통 거기서 뭐 이제 샤워도 하고 머리도 감고 이렇게 하다 보면 이렇게 머리카락이 이제 글로 이렇게 빠져나가잖아요. 근데 이 구멍이 너무 작으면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 머리카락이 조금만 있어도 물이 막혀요. 그럼 계속 그 물이 이제 안 내려가고 이렇게 막 있다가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내려가거든요. 예.
그래서 종종 그 구멍을 좀 크게 <laughs> 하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런 생각을 하죠. 계속 이제 그 머리카락을 빼내지 않으면 금방 막힌단 말이에요. 영적으로 마찬가지죠. 우리의 마음의 은혜 통로가 너무 좁으면 어떻게 됩니까? 은혜가 쉽게 막혀요. 은혜를 받다가 은혜를 받다가 쉽게 잃어버려요. 그리고 그 좁아지니까 통로가, 그럼 그 좁은 은혜를 은혜를 우리가 공급받으니까 영적으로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은혜를 받아도 뭐 받은 것 같지도 않고 시원하지도 않고. 그래서 그 은혜의 통로, 우리의 마음의 통로를 확장하는 거, 이걸 어떻게 한다고요? 훈련을 통해서 가능하다. 훈련을 통해서. 제가 이제 예전에 제 신앙생활에 빨대 신앙 같다고 이제 느낀 적이 스스로 있었어요. 그 이제 종종 여러분 종이 팩에 들어있는 뭐 두유나 음료수 있잖아요. 거기에 보면 이게 빨대도 붙어 있고, 그러면 그 빨대 뽑아서 그, 그 팩에 보면 그 빨대도 작고 가늘고 거기 쬐끄만 구멍 있잖아요. 그, 이제 그걸 꼽아가지고 쪽쪽 빨아서 먹잖아요. 근데 너무 작다 보니까 너무 막 갈증 날 때는 그 빨대로 빨면 막 많이 안 들어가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막 그 팩 위쪽 이제 가위로 잘라가지고 구멍 크게 해가지고 막 마셔버리거든요. 언젠가 그 종종 제가 자신을 이렇게 묵상하다가 매일매일, 예, 매일매일 이렇게 겨우 은혜를 받아야 그걸로 이제 살고 살고, 그래서 뭐 그 제 마음 가운데 신앙이 그 빨대 신앙 같다. 매일매일 이렇게 쪽쪽 빨아서 <laughs> 그걸로 이제 또 하루 살고 쪽쪽 빨아서 하루 살고, 그래서 막 그냥 은혜가 막 폭포수처럼 막 쏟아지고 막 이렇게 구멍 크게 해가지고 콸콸콸 마시면 막 갈증이 금방 해소되잖아요. 좀 그런 막 갈망이 막 생길 때가 있었거든요. 훈련이 그렇다는 거예요. 훈련은 막 그 좁은 빨대 구멍이 아니고 구멍을 크게 막 넓혀서 우리 은혜가 더 풍성히 흘러갈 수 있도록 하는 것. 이게 이제 훈련입니다. 지금까지 제가 훈련을 인도해 보면 뭐 오늘 뭐 간증하신 사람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훈련 가운데 되게 힘든 분들이 좀 있어요. 뭐 그래서 이제 대부분 그분들의 공통점이 있는데 뭐냐면, 자기가 이 훈련을 아니었으면 이 어려운 시기를 아마 잘 감당 못했을 거라고 그 고백을 다들 그렇게 하세요. 예. 무슨 이야기입니까? 너무 힘든 시간이지만 하나님께서 은혜를 자기 풍성히 부어주셔서 그 은혜의 힘으로 그 어려움을 잘 이길 수 있었다는 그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훈련은 우리 마음의 통로를 넓혀서 우리가 은혜를 더 풍성히 이렇게 받을 수 있도록 이렇게 넓히는 그것이 이 훈련이라는 것입니다.
이곳에 또 참여하신 모든 성도님께서 시간이 가면 갈수록 그 마음의 은혜 통로가 점점점 넓어져서 더 많은 은혜를 풍성히 누리시는 그러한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축복합니다.